결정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재개. 대구 지역 일선 보건소에서는 다시 백신 접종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각 보건소별로 늦어도 모레쯤이면 다시 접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취소됐다가 지금 재개하기 때문에 다시 우리가 예약을 잡거든요. 십사 일부터 지금 보건소 내수 접종을 일정을 잡아야 돼요.
혈전 부작용 문제로 중단되었다가 재개되면서 백신 접종에 대한 불안감도 점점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맞아야 되는데 나는 또 부작용 생길까 봐 싶어가지고 그게 걱정돼. 당뇨 있지에 심장수술 있지에.
부작용에서는 좀 걱정이 있지. 부작용에서는 뭐 어떻게 예, 그걸 방치해야 되나. 이 백신에서 막아가지고 부작용이 되면 그건 뒤처리를 누가, 누가 어떻게 하느냐. 이게 이제 걱정이지.
백신 부작용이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접종 필요성에 대해선 대체로 공감하는 모습입니다.
맞으라고 맞아야 되지 뭐. <laughs> 안 그래요? 그 뭐 다리 다 맞는데 혼자 안 맞고 그러면 대제 또 내 하나 가지고 그 코로나 그것도 번지면 안 되잖아요.
대구의 백신 접종률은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합해 대구의 일 차 접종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에서 십오 위로 전국 평균보다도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 낮습니다. 대구시는 지금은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에 대비해야 하는 시점이라며 방역수칙 준수와 함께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해 백신 접종을 당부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